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맨시티의 챔피언스리그 사 강전 일 차전이 일 대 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 경기에서 선제골은 전반 삼십육 분 레알 마드리드의 비니시우스 주니오르가 터뜨렸습니다. 에두아르도 카마빙가가 내준 패스를 페널티 지역 정면에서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반격에 나선 맨시티는 후반 칠 분 베르나르두 실바의 전진 패스를 받은 케빈 더브라위너가 페널티 지역 안으로 돌파해 좋은 기회를 잡았으나 오프사이드 판정이 나왔으나 결국 후반 이십이 분 더브라위너가 동점골을 뽑아내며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일카이 귄도안의 패스를 받은 더브라위너가 페널티 지역 정면에서 오른발로 시도한 중거리포가 레알 마드리드의 골문 왼쪽 하단에 꽂히며 일 대 일이 됐습니다. 홈팀 레알 마드리드는 이후 다시 앞서기 위해 공세를 퍼부었으나 맨시티 골키퍼 에데르송의 선방에 막히면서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홈팀이었던 레알 마드리드가 승기를 잡았어야 했는데 무승부에다가 맨시티의 원정 득점이 있기 때문에 맨시티가 이 차전에서 조금 더 유리한 고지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이에 레알 마드리드 감독 안첼로티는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화제가 되는 발언을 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후 열린 기자회견에서 안첼로티 감독은 실점 직전이던 후반 이십일 분 공이 터치라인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경기가 중단됐어야 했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는 공은 분명 라인을 벗어났다. 내 일방적 주장이 아니라 비인 스포츠 경기 중계 채널 화면이 그것을 말해준다면서 하지만 주심을 비롯한 심판진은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지 않았다. 정말 이상한 일이다라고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심은 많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에 대해 문제를 제기한 내가 오히려 옐로 카드를 받았다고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이어 그는 맨시티의 괴물 골잡이 엘링 홀란에 대해 분명히 매우 위험한 선수였다. 무엇보다도 득점력에서 인상적인 자질을 보여주고 있었고 오늘 경기에서도 위협적이다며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우리 팀에게도 좋은 공격수들이 있었다. 그들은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이제는 우리도 벤제마 이후에 검증된 공격수가 필요하다. 오랜 기간 안정적인 득점력을 보였던 선수, 득점왕 출신이면 좋을 것 같다라며 파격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에 많은 전문가와 팬들이 이전부터 레알과 손흥민의 링크가 있었는데 다시금 맨시티와의 충격 무승부로 인해 손흥민 영입 카드를 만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첼로티 감독이 이야기한 오랜 기간 득점력을 과시하며 득점왕까지 차지한 선수는 손흥민이 유일한 상황입니다. 손흥민은 세계 최고 리그 프리미어리그에서 일곱 시즌 동안 두 자릿수 골을 기록한 어마어마한 기록을 보유하며 꾸준한 공격력을 입증하였고, 작년에는 페널티킥 없이 필드골로만 득점왕을 차지하였고, 심지어 윙포워드 위치에서 뛴 경기가 많았음에도 이러한 기록을 보유한 유일무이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에 안첼로티가 비니시우스 등 어린 유망주가 즐비한 레알 마드리드이지만 벤제마 이후 공격진을 이끌어줄 만한 믿음직스러운 공격수를 찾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과연 이번 여름 손흥민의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인데요. 무근본 닥트넘을 무사 탈출할 수 있을지 이번 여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